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꿀잼 특강 다시 고대사로 돌아와서 어, 한능검 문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나 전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되어 있고요. 어, 가는 보니까 삼국사기 기록인데 살수에 이르러 적의 군사가 반쯤 강을 건넜을 때 아군이 뒤에서 적군을 공격하니 우둔이 장군, 벌써 이름이 우둔해 보이죠? 신세웅이 전사했대요. 살수에서, 살수. 살수에서 어, 적이 어딜까? 이게 바로 수나라겠지, 그치? 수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살수에서 결국 삼십만 오천 명 중에서 어, 무려 이천칠백 남았으니까 한 구십구 퍼센트 전사시킨 엄청난 전투입니다. 그죠? 그리고 무슨 전투? 살수대첩. 어, 이때 싸운 장군이 누구였나요? 음, 을지문덕 장군이죠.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수나라 양제가 쳐들어왔을 때 맞서 싸웠던 전투입니다. 육백십이 년쯤의 일이었을 거예요. 알고 있죠? 어, 우리나라 보통 삼 대첩 그럼 뭐야? 살수대첩하고 어, 귀주대첩, 강감찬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 세 가지를 얘기하죠. 청산리 대첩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살수대첩 기억해 두시고 나볼까요? 여러 장수가 급히 안시성을 공격하였다. 이렇게 됐네요. 안시성 알고 있는 곳이죠. 음, 이번에 누가 쳐들어온겨? 당태종이 쳐들어왔을 때 당나라 맞섰던 곳이 바로 안시성입니다. 어, 성주 이름이 양만춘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만 삼국사기 같은 이제 기록이 나와 있지 않고요. 양씨 족보 뭐 이런 데 주로 나와 있어요. 문집 같은 데 주로 나와 있습니다. 안시성에서 밤낮으로 쉬지 않고 육십 일 만에 오십만을 동원해서 토산을 쌓았대요. 누가? 적들이. 무식한 짱꼴라죠. 육십 일 동안에 오십만 명이 동원돼가지고 산을 쌓은 거야. 우리 성보다 높은 성 공격하려고 성을 쌓았는데 어, 보니까 어떻게 됐대? 성이 무너졌대요. 역시 짱깨 하면 부실공사가 유명해요. 무너져가지고 우리가 결국 토산까지 뺏어버린 겁니다. 뺏어버리고 다 지켰더니 황제가 군사를 돌렸답니다. 요 앞에 점점점에 들어간 내용이 뭐예요? 우리 이제 야사해전하는 거지만 당태종이 어, 밤중에 유시 날아가는 화살에 눈가를 맞고 아! 그러고 들어갔대요. 들어가면서 그냥 간 것도 아니고 참 놀라운 일이죠. 우리 양만춘 장군한테 너 참 대단하구나 그러고 선물을 주고 갔답니다. 아주 마음이 넓은 그 당태종이에요. 음, 당나라. 이 당나라의 안시성 전투. 음, 살수대첩과 안시성 전투. 요거는 수나라가, 요거는 당나라가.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죠? 고구려에는? 수나라하고 싸웠던 우리 왕이 누구예요? 영양만점의 영양왕 그랬었고, 어, 그 다음에 수를 맞고 나서 우리나라에서는요, 당이 들어서자 당에게 사대하는 노선을 취한단 말이야. 당의 사대 노선 취했던 우리 왕이 희대에 영류했던 영류왕이었어요. 그죠? 영류왕 때 당에 대한 사대 쪽으로 가자 이게 불만을 품은 게 고구려 귀족들이었거든. 특히 연개소문, 그 사람이 어, 천리장성을 쌓자고 주장을 한 거예요. 장성을 쌓는다는 얘기는 이제 당과 싸우자는 얘기였고, 당의 입장에서는 열받은 거지. 그치? 그래서 결국 어, 천리장성을 쌓는다는 명분으로 요동의 군사권을 모았던 연개소문이 영류왕을 폐위시키고 대신 누굴 왕으로 세웠나? 보장왕이 왕이 되었어요.
그래서 보정왕 때 있던 전투가 바로 안시성 전투입니다. 요 사이에 우리 고구려는 이런 일이 있었고 이에 분노했던 당태종이 쳐들어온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기억하라 그랬어요. 어, 수나라를 막아내고 나서 당을 막기 전에 수막고 당 대비 목적으로 뭘 쌓았다? 천리 장성을 쌓았다. 그 와중에서 연개소문 권력 잡고 영류왕을 폐위시켰다라는 거지. 순서 아시겠죠? 자, 요 내용 파악해두고서 가와 나에 대한 문제 풀어볼까요? 풀어봐야죠. 제가 푸는데. 음. 자, 가. 나당 연합군이 평양성을 공격했다. 아니야, 아니야. 이건 나당 연합군이는 이거는 언제? 나중에 고구려 멸망시킬 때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 멸망시키면서 나당 연합군이 평양을 공격하여 어, 결국 이제 고구려가 망하게 되는 거죠. 전혀 관계없고요. 을지문덕이 이끄는 고구려군이 수해군들 물리쳤다. 네가 답이네. 그지? 자, 그 다음에 나 수양제가 대군을 보내 고구려를 침공했다 됐는데 수양제가 침략했던 거는 가전투구. 관구검이 이끄는 위의 군대도 있습니다. 어? 관구검 들어본 것 같아. 위나라 군대라고 써. 위나라. 위촉오 삼국시대 그 위나라예요. 그 위나라가 삼 세기쯤에 고구려하고 관계를 맺고 있었죠. 고구려가 삼 세기경 어, 위촉오 세 나라 사이에서 약간 이제 경쟁 구도에 위와 통교했다가 또 이제 오와도 통교했다 그러면서 그 구도 속에서 위나라의 관구검이 이끄는 군대에 맞서 싸웠습니다만 왕께서 저 옥저까지 피난가는 그 위기를 겪은 때가 있었습니다. 동천왕이었죠. 그지? 관구검. 요 관구검 기공비라는 관구검 기공비라는 비석을 세우고 돌아간 그런 놈이 바로 위나라의 관구검이라는 인물인데 언제 인물이었다? 삼 세기 때 인물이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가나 연개소문 주도하여 당군의 침략에 맞서 싸웠다. 이거는 가는 안 되고 나만 되겠죠. 가는 을지문덕이 한 거고 연개소문이 권력 잡은 거는 가 이후 나 이전이니까 안 되겠다. 문제 어렵지 않죠? 음, 요거 사료 한번 쭉 보시고 여기 관련된 관구검이라든가 몇 가지 선택지를 보자고 선택한 문제였습니다. 잘 풀어냈나요? 음, 좋습니다. 이상으로 고구려 문제 하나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